안녕하세요. 나도 공무의 단이 될 수 있다의 위공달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합니다. 예, 현장에 계신 기술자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예, 오늘도 법공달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공달입니다.
오늘은 설계 변경사항 중 발주기관의 필요에 의한 사유로 인한 설계 변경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발주기관의 필요에 의한 사유로 인한 설계 변경 항목에는 첫 번째로 해당 공사의 일부 변경이 수반되는 추가 공사의 발생, 두 번째로는 특정 공종의 삭제, 세 번째로는 공정계획의 변경, 네 번째로는 시공 방법의 변경, 다섯 번째로는 기타 공사의 적정한 이행을 위한 변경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통상적으로 현장에서 발생하고 있는 첫 번째인 해당 공사의 일부 변경이 수반되는 추가 공사의 발생에 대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자, 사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 선배님, 좀 전에 발주처에서 문서가 접수되었는데 아, 주요 사항은 사업계획 변경에 의해서 추가 공사분이 발생될 예정이라고 설계 변경 사항인지 혹은 별도 발주로 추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의견을 제출하라네요?
어? 야, 뭔 소리야? 야, 우리가 공사를 하고 있고 이 우리 공사와 더불어서 추가되는 건데 당연히 이 설계 변경이지. 너는 임마 고민할 것 좀 해라. 어? 아유, 아우 진짜.
아, 그런가요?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어, 좀 뭔가 명확하지가 않은데 위공달님께 물어봐야겠다.
이초부님께서 문의가 들어온 사항으로 답변을 준비해 봤습니다. 사실 추가 공사 발생 부분을 설계 변경할 것인지 별도 발주건으로 수의계약으로 체결할 것인지 여부는 각 현장에서 예, 발생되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예, 법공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사실 그 이런 경우 발주처가 설계 변경을 결정하기 곤란한 경우가 많은데요. 어, 발주처의 필요에 의한 설계 변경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면, 첫째, 공사의 본질적인 측면에서 설계 변경되는 추가 공사 부분이 동일한 공사로 볼 수 있어야 하고요. 어, 예외적으로 일부 동일한 공사로 볼 수 없더라도 당해 공사의 적정한 이행을 위하여 필수적인 별도 어, 추가 공사라고 하면 설계 변경이 가능할 수 있고요. 둘째, 통상 설계 변경은 공사의 적정한 이행을 위하여 설계서의 변경이 필수적인 경우 진행을 하는데요. 즉, 당초 계약 전부터 이미 기본 계획 등에 의하여 결정된 사항으로 추가 발주될 것이 결정되었거나 예측이 가능했던 공사를 설계 변경에 의하여 추가하는 것은 곤란한 거고요. 셋째, 발주처에서 설계 변경 여부를 결정함에 있어서 가장 곤란을 느끼는 것은 추가 공사의 규모인데요. 현행 법령 규칙상 당초 공사 대비 추가 공사 비율을 명시한 규정은 없고요. 기존 유권 해석상 한 건의 설계 변경 금액이 당초 공사 금액의 세 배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은 있는데, 다소 설계 변경에 대하여 관대한 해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질의는 상당히 무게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발주처에서 제시한 만큼 사업 계획의 변경에 따른 추가 공사에 대한 공사비와 공사 성질들을 면밀하게 검토하는 것이 우선이 돼야 되겠네요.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사업계획 변경에 의해서 추가 공사분이 발생될 예정인데, 추가 공사분이 설계 변경 사항인지 혹은 별도 발주로 추진해야 하는지 여부인데, 첫째로 당해 공사와 별도의 면허에 의하여 시공될 공사는 설계 변경이 곤란하지만 추가 공사 부분이 해당 당해 공사의 적정한 이행을 위하여 불가피하게 당초 설계서의 일부 변경을 수반하면서 시공되어야 하는 추가 공사라면 예외적으로 설계 변경이 가능하다는 내용이고요. 둘째로 당초 계약 체결 전부터 이미 기본 계약, 계획 등에 의하여 결정된 사항으로 예측이 가, 가능했던 공사를 설계 변경에 의하여 추가하는 것은 설계 변경이 곤란, 곤란하다는 의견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현행 규정상 추가 공사의 규모가 당초 공사의 몇 프로 이하여야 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다만 한 건의 설계 변경 금액이 당초 공사 금액의 세 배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는 기존 유권 해석이 있으니까요. 추가 공사분에 대한 공사비와 공사의 성질 등을 면밀하게 검토하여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혹시 만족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